와우 친구들, 빡빡이 아저씨야. 자, 오늘은 이 운동하는 사람들에게 굉장히 유익한 정보를 하나 가르쳐 줄 거야. 이걸 모르면 이제 나중에 엄청 후회할 수 있으니까 이 집중하고 잘 듣길 바래. 일단 운동하는 친구들은 이 단백질도 왕창 먹고 이 보충제도 여러 가지 챙겨 먹게 되는데, 이게 막 이제 여러 가지 보충제를 먹다 보면 이 신장 수치도 높아지고 막 간 수치도 높아지고 그럴 수가 있거든. 그리고 신장은 한 번이라도 망가지면 고치는 게 거의 불가능하지. 사실상 이제 한 번 망가지면 평생 혈액투석 받거나 뭐 신장 이식 받아야 된다고 보면 돼. 그래서 오늘은 이 운동하는 사람들이 겪을 수 있는 이 신장을 망치는 행동에 대해서 가르쳐 줄 거야. 자, 첫 번째로 소염진통제. 그러니까 막 운동 열심히 하다 보면 이 근육통도 생기고 이 어깨도 아프고 무릎도 아프다 보니까 염증 가라앉힌다면서 뭐 소염진통제도 이제 먹고 그러는데, 이게 이제 어떤 사람들한테는 굉장히 해로울 수가 있어. 이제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은 상당히 다양한데, 그중 프로스타글란딘이라는 물질은 이 염증과 관련된 물질로 이 신장의 혈류량을 증가시키는 역할도 하거든. 근데 이제 소염진통제를 먹게 되면 이 프로스타글란딘 생성이 억제되고 이 신장으로 가는 혈류량이 확 줄어들게 되는 거지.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이 보충제를 많이 먹는 사람들은 신장 수치가 상대적으로 높은 경우가 많은데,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근육통이나 뭐 염증 줄여본다고 이 소염 진통제까지 먹게 되면 그냥 신장이 이제 박살이 나는 거지. 특히 이제 보디빌딩을 하거나 뭐 이제 체중 감량을 좀 빨리 하려고 이 수분 섭취를 좀 제한하는 사람들은 이 훨씬 더 위험하겠지. 그래서 뭐 운동하는 사람들, 그 중에서도 이제 뭐 특히 짠 거 많이 먹거나 이 다이어트 한다고 막 수분 섭취 제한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이 신장에 스트레스가 상당히 쌓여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웬만하면 의사의 상담하에 이 진통제를 복용하거나 아니면 이제 뭐 타이레놀 같은 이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거나 이 파스만 붙여주는 게 좋을 거야. 그리고 두 번째로 감초. 어, 사실 감초라고 하면 굉장히 친숙하면서도 이 의문이 들 수밖에 없는데, 이게 감초가 엄청 대중적인 한약인데 이 신장을 망가뜨릴 수도 있다고 하면 뭔가 의문이 들 거야. 이제 정확히 말하자면 이 감초 자체가 독성이 있는 건 아니야. 이 사실 감초의 특성 중 하나가 이 칼륨의 배출을 유발하는 건데, 이 칼륨은 근육 대사에 굉장히 중요한 이 필수 무기질이지. 여기서 이제 눈치가 빠른 사람들은 바로 눈치챘을 거야. 정말 많은 한약과 이 감기약 등에 들어가 있는 게 감초고, 특히 정말 많은 다이어트 한약들에 이제 감초가 들어가 있지. 그리고 이제 다이어트 한약을 먹으면서 운동도 빡세게 하면 근육의 필수적인 칼륨 대사에 문제가 나타나서 상당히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가 있어. 실제로 이십구 세의 다이어트라는 여성이 감초를 사 개월 동안 섭취했을 때 저칼륨 혈증과 크레아틴 수치가 높아지는 걸 볼 수가 있었는데, 이처럼 이제 다양한 요인들이 겹치고 특히 고강도의 운동을 병행했을 때 횡문근 융해증 같이 근육이 녹아내리는 증상이 나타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감초가 포함된 이 감기약이나 뭐 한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친구들은 칼륨이 풍부한 고구마나 뭐 바나나 같은 식품들을 주기적으로 섭취해주는 게 좋아. 음.
그리고 이제 운동도 열심히 하면서 이 다이어트 한약도 먹는다면 이 반드시 칼륨이 풍부한 음식과 이 충분한 수분 섭취를 같이 해주는 게 좋겠지. 음. 야, 안 그러면 진짜 신장에 엄청난 스트레스를 줄 수가 있어. 아, 참 이제 혹시나 해서 말해두는데 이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먹으라고 해서 뭐 미친 듯이 먹으면 이 고칼륨 혈증, 이 근육마비 같은 굉장히 안 좋은 부작용이 나타날 수가 있으니까 이 바나나는 하루 최대 열세 개 혹은 고구마 열 개 정도만 섭취하는 게 좋을 거야. 음. 이 바나나 한 개에 대충 이백팔십 밀리그램, 이 고구마는 삼백사십 밀리그램 정도 들어있고 이 칼륨 일일 섭취량은 삼천오백 밀리그램 정도가 되거든. 좋았어. 이 최종적으로 정리하자면 이 운동하는 사람들, 이 그중에서도 특히 보충제를 좀 여러 가지 많이 챙겨 먹고 이 다이어트 한다고 막 수분 섭취를 제한하고 그러는 사람들은 이 소염 진통제를 복용하는 대신 이 해열 진통제를 복용하거나 이 파스를 바르는 것을 추천을 하고 이 뭐 이제 감초가 포함된 이 한약을 장기간 복용하는 경우 이 꼭 칼륨이 풍부한 음식을 주기적으로 섭취하고 이 운동을 열심히 하는 경우 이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해주는 게 좋겠지. 아참, 그리고 이제 이번에 드디어 피지컬갤러리 어플 아이폰 버전도 출시됐는데 여기서 이제 운동이나 뭐 통증, 이 체형 교정 정보는 다 부위별로 찾아볼 수 있게 정리해놨으니까 이 아플 때 운동법이 궁금할 때 참고해보면 정말 많은 도움이 될 거야. 음, 물론 이제 아직 모든 자료가 있는 건 아니라서 계속해서 자료를 추가할 거고 이 아플 때 생각나는 곳이 이 피지컬 갤러리가 되길 바래. 음, 좋았어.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
요호호!